수영? 이렇게?
어.
벗어? 계속 엎드려 있었더니 한 5가지만. 이거 엄청 좋아.
Good morning.
우리는 이제 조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지금 엄청 날씨가 좋아요. 바람은 선선하고 햇빛은 따뜻하고.
엄마 봐봐.
베트남 우기여서 진짜 올까 말까 엄청 고민했던 어제의 나, 이 바보 같은 놈.
와, 여기 진짜 좋아. 와.
누들이 없어? 왜 숨만 주지?
Beef soup이야 이거 noodle 아니야.
진짜야? 전혀 예상치 못한 전개인데 이거?
No.
아주 많아. 과육이 풍부해.
이다.
갔다.
다 숨었다.
우리는 이제 조식을 맛있게 먹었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수영장을 가볼 거예요.
아, 웨이.
자, 준비 끝! 됐어?
Taking your time, but making the most of it. And it can be a little hard to fit every bit of what you want into your life.
사뿐사뿐 들어갈 거야.
아니 이거 rewind해서 물에서 슉 튀어나오는 거야.
나 못해.
아빠.
해볼게. 내 영상을 위해서.
That's what I said to my friends. I say it again, yes I know. Everything comes back arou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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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ound.
아, 지금 물속에서 원래 핸드폰으로 촬영을 많이 했었었는데 지금 핸드폰의 액정이 안 켜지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. 핸드폰을 또 사는 수밖에.
여보, 지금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강제 재부팅 방법으로 했더니 정말 거짓말같이 <laughs> 다시 화면이 켜져.
응? 아이폰은 안 사도 되겠네.
사지 말라는 신의 계시인가? 역시 네이버 너 이놈 새끼 그냥. <laughs> 아유, 똘똘하고만 이거. 아이고, 내가 그냥 돈 쓸까봐. 조금 자고 나가서 이제 네일 아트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.
I know that it seems nuts, spare no expense. Hold on to your butts, 'cause we're coming for you. There's a strange
지금 여기 하얏트리젠시의 최대의 장점을 찾았어요. 그래도 모래놀이를 하려면 바다로 가야 되잖아요. 그래도 수영장에서 바닷가까지 굳이 가지 않아도 수영장에 모래를 다 데려온 거. 저쪽에 있는 수영장에서 모래놀이 할 수 있는 수영장으로 자리를 옮겨서 지금 여기서 저희는 또 쉬고 있습니다. 엄청 좋아.
comes back arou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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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ound.
바이.
쟤 재밌었어?
네.
집에 와서 샤워하고 낮잠도 자고 또 마사지, 그리고 네일 받으러 가볼 겁니다.
우리 저런 차 있어. 우리나라에도 저런 차 있어?
진짜 그래.
진짜. 엄마 옆. 얼굴은
이거네. 근데 쿠폰 매니지.
잠시 앉아 계세요, 고객님.
젤 네일하고 일반 네일 아트가 있어요. 어떤
나 수박할래. 수박이요.
수박이요? 네, 토끼랑 수박으로 진행해 줄게요.
저는 2번 90분짜리.
네, 남성분은 아로마 90분, 여성분은 스톤 90분이요.
네네네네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사실 회사에서 갈 때 막 사람들 많이 가잖아요.
어.
근데 이렇게 관광객들 대상으로 하는 데가 아니라 되게 승무원들만 가거나 그런 업체들이 따로 되게 많거든.
어.
그런데 좀 더 저렴하게 이렇게 하고.
어.
그래서 이렇게 좀 좋은 데 오니까 좋네.
엄마도 다른 방
지금 마사지를 받고 있습니다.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는 마사지.
안 해도 돼. 애기라서.
아빠 봐봐. 시원했어? 오.
나도 엄지.
얘도
뭐야? 이거?
참먹.
여보 얼굴 부었어.
나 부었어? 계속 엎드려 있었더니.
<laughs>
까까.
그래, 수영하자.
오늘 탄대.
여기 와, 아니 런던 가서도 안 타는 관람차를 여기서 타야 되나요?
관람차?
<laughs>
런던 아이는 비싸서 안 타는 거 아닌가요 혹시? 런던 아이 너무 비싸서 안 타는 거 아니에요?
아주 허를 찌르는구만. <laughs> 랑 8튜브. 또 살 것도 있나? 엄마가 꿀 사오라고 했고, 과자, 김과자.
김과자. 딴 과자 필요 없어.
이 김과자 덕후. 애들과 짜장면밥. 우리는 어른들은 까르보나라 불닭. 현지인 맥주를 먹어야 되겠죠? 한 5가지만 있었거든?
어.
근데 여기 지금 2가지밖에 없으니까 이걸 사야 돼. 이거 심지어 나 그때 롯데마트 갔을 때 품절이어서 못 샀어.
왜냐면 친구 아니야.
깨알같이 뭐 하나 딸린 걸로 골랐습니다.